2025년 유럽 썸머타임 시작일과 종료일 총정리. 시작일 2025년 3월 30일 일요일 오전 2시, 오전 3시 1시간 빨라짐. 종료일 2025년 10월 26일 일요일 오전 3시, 오전 2시 1시간 되돌림. 이 기간 동안 유럽의 표준 시간은 1시간 앞당겨집니다. 썸머타임 적용 국가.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체코, 스위스 등 유럽연합 EU 국가. 영국. 그러나 그리니치 표준 시 GMT 기준으로 1시간 앞당김. 주의 아이슬란드, 러시아, 벨라루스 등은 썸머타임을 시행하지 않습니다. 썸머타임으로 인한 유럽 여행 팁. 항공기 및 기차 시간 확인 필수. 썸머타임 적용일에는 시계가 1시간 빨라지거나 늦어지기 때문에 교통편 시간에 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출발 및 도착 시간을 반드시 재확인하세요. 숙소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 조정. 썸머타임 도입 직후에는 체크인이나 투어 시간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여행 일정을 여유롭게 조정. 썸머타임 시작일 3월 30일과 종료일 10월 26일 전후로 기차역, 공항 등에서 혼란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 3월 30일에 유럽의 시계는 1시간 빨라지고 10월 26일에 1시간 되돌아갑니다. 항공편, 기차 예약 시 혼란을 피하기 위해 시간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여행 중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 일정에 여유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유럽 여행 준비의 썸머타임 변수도 확실히 체크하고 알찬 여행을 즐겨보세요.